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It is Monday. It's Monday. 안녕하세요. 메리위니입니다. 매주 월요일에 만나는 쉽고 간단한 엄마표 영어 표현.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날씨와 관련된 표현들입니다. 오늘 날씨 어때? 비가 오네, 눈이 오네, 너무 춥네. 이런 다양한 표현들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오늘 날씨는 어때? 자, 대표적인 문장 두 문장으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저는 이런 동작으로 해줍니다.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창문 쪽으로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오늘 날씨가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How's the weather가 같이 쓸 수 있는 표현은요. 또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Like today? Like today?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It is sunny. 선생님들 수업 시간에 많이 쓰는 노래 chant죠. How's the weather? 또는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이 두 문장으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요. 자, 가장 기본적인 거. Sunny, it's sunny. It's rainy. 비가 오네. 오늘 날씨가 흐리네. It's cloudy. It's cloudy. 이런 동작들과 같이 해주세요. 날씨를 이야기할 때는요. 앞에 it is, it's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 요일 할 때도 It's Monday, it's Tuesday 했었는데요. 날씨를 이야기할 때도 It's sunny, it's rainy, it's cloudy 이런 표현으로 써주시면 된다는 거. It's windy. 바람 부는 거죠. It's windy. It's snowy. It's snowy. 이렇게 눈이, 네, 눈이 오는 이런 동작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It's hot. 어, 오늘 정말 덥다. It's hot. 그리고 오늘 춥다. It's cold. It's cold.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그냥 추운 게 아니라 몸이 얼어버릴 만큼 정말 추워. Cold보다 더 추워. 더 추운 날은요, 바로 freezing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It's freezing.
It's freezing. 네, 얼어버릴 것처럼 춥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겨울왕국, 겨울왕국의 영어 제목이 바로 Frozen이죠. Frozen입니다. 자, 그래서 it's freezing. It's freezing. 다 얼어버렸어. 너무 추워서 얼어버렸어. 이런 표현도 써주시면 되고요. 폭풍우가 와. It's stormy. It's stormy. 아이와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나서 또 부가적으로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뭔가 옷을 입는 거, 네, 의상이죠. 오늘 비가 오니까 비옷을 입어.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모자를 쓰자, 외투를 입자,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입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wear를 씁니다. 그런데 입어, 이거, 입어 이렇게 뭔가 명령하는 것, 지시를 할 때는요. Put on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Put on your coat. 코트 입어. Put on your hat. 모자 써. Put on your boots. 부츠 신자, 부츠 신어. Put on your t-shirt. 티셔츠 입어. 네, 이런 표현인데요. Super Simple Song의 아주 재미있는 노래죠. Put on your coat 라는 노래가 있어요. Put on your coat. Let's go outside. Hurry up, hurry up, hurry, hurry up. 빨리 입어. 시간이 없어. 서둘러. 이런 뜻이죠. 노래 정말 좋아해요, 아이들이. 특히 이 노래의 내 의상들이 겨울을 나타내는 옷들이라서 네, 가을, 겨울에 함께 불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와 관련된 표현들 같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주세요. How's the weather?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동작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Bye!